자, 업비트 스페이스 아이디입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불장이라고 해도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의 정말 미친 상승률을 보여주었던 한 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이 작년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약 이백 퍼센트 정도 가량 큰 상승을 보여주었고, 그에 따라 알트코인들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천 퍼센트까지도 급등이 나왔던 한 해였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또한 여러 이슈들과 호재들로 하여금 정말 말도 안 되는 역대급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정하고 있는 가운데, 현재 스페이스아이디 같은 경우 지금 상장된 지 한 달도 되지 않은, 이 주도 되지 않은 원화 업비트에 신규 상장된 지 채 이 주도 되지 않은 신규 상장 코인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 차트가 없지만서도 제가 앞서 왜 그런 말씀을 드렸냐면요, 이 비트코인을 따라 여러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분위기가 바뀝니다. 비트코인이 가격 상승이 약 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만 나와도 그의 영향으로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정말 큰 상승이 나오기도 하는데, 지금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역대급 상승이 예정되어 있는데 이 스페이스아이디 또한 그에 발맞춰 그의 영향으로 정말 역대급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팔백 원대에 있지만 전 고점, 상장 당시의 최고점이었던 이 천 원대를 넘어서 그 이상 만 원까지도 충분히 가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가운데 이 스페이스아이디 또한 그의 영향으로 정말 큰 상승이 나와줄 것이니까 지금 이 자리 너무 좋은 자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 이유 중에 다른 하나로 지금 현재 내가 잃을 거 대비 방금 말씀드린 오를 게 훨씬 더 많은 손익비 좋은 자리가 지금 현재 나와 주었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지금 현재 진입 못하신 분들 아직도 절대 늦지 않았으니까 반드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칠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전문가와 상담 후에 이러한 자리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이 스페이스아이디 반드시 올해 정말 역대 앞으로 몇 년 동안 나오지 않을 정도의 큰 가격 상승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미리 입장 대기해 주시고, 지금 같은 시장 하루라도 빨리 먼저 움직이시는 사람들만이 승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하루라도 빨리 먼저 해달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여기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이월 칠일 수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자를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그날 단타코인 추천드리면서 이 코인은 비트코인 캐시를 추천드렸었고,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삼십이만 원 이하에 걸어두고 익절가 삼십팔만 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 이탈이 되는 기준인 이십구만 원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잃을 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러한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면, 이 형제코인 비트코인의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고, 그에 따라 비트코인 캐시 또한 전 차트와 비슷한 형태로의 상승이 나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서 다음 매물대에서 전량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까지 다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이 전체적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암호화폐 시장의 형태가 비트코인을 따라 비트코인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데, 그중 이 비트코인 캐시는 가장 많은 영향을 받고 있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큰 상승과 하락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단기간 짧은 상승과 단기 하락 또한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저희 또한 비트코인을 따라 움직이고 있는 와중에 문자 주신 분들에게 답장 다 같이 드리면서 연락 남겨드렸고요. 이후 소통방 안내에 따라 지금 현재 수익 잘 보고 있는 상황이고 잘 따라와 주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전 고점과 저점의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 가운데 부근, 이 부근을 시작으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 이 영 점 육일팔 부근 미만에 만약에 진입을 한다라고 하면 최소한 손익비 좋은 자리가 다시 한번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었고 상승 신호 또한 굉장히 잘 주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여주었던 대로만 움직여 준다면 손해볼 것 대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 미만의 자리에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이월 칠일 저녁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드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파란 봉에서 빨간 봉으로 바뀌고 있는 그 중간 어디쯤에서 저에게 연락을 주셨기 때문에 이 상승장에서 빠르게 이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 미만에서 진입을 하셔서 삼십이만 원 이하의 매수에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렸고, 이 매수 체결까지 후에 지금 현재 저희와 함께 수익 잘 보고 나오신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도 지금 보이시는 이 지표 외에 저희가 개인적으로 보는 차트에서 신호가 굉장히 강한 신호를 계속해서 주고 있었지만 이 전 고점을 뚫리지 못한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최대한 안전하게 삼십구만 원 미만, 즉 삼십팔만 원 후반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고 이 부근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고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비트코인 캐시 하나로만 내 최근 계좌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다들 단타로 가져가셨고요. 무엇보다 지금 이 비트코인 캐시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올해 모두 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과 반감기까지 맞이한 해로서 정말 역대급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정말 매일같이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시장 불장이라고 해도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큰 상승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불장이 오기 전에 미리미리 저희와 함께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정말 어려운 거 아니시고요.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손해보실 거 없이 편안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 또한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가 보시길 바라면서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신 다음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이 암호화폐 시장 작년 한 해 동안 수익 못 보신 분들 모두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올해도 똑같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겠고, 이 스페이스아이디 같은 경우 지금 올해 신규 상장된 코인입니다. 제가 앞서 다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이십사 년 역대급 호재들로 하여금 그 분위기에 따라 이 스페이스아이디 또한 정말 역대급 상승을 보여줄 것인데, 그때 그러한 큰 상승이 나왔을 때 후회하시지 마시고 뒤늦게 따라 들어가셨다가 물려 계시지 마시고요. 반드시 하루라도 빨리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먼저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지금 현재 저희 무료 소통방 이 스페이스아이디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작년부터 다 같이 잡아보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자랑했습니다. 이러한 부분이 실제인지 한번 두 눈으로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제 영상 보시고 미리미리 작년서부터 같이 대응하셨던 분들 단 한 명도 이탈 없이 지금까지 꾸준하게 수익 잘 보고 계시면서 잘 따라와주고 계시니까 무작정 혼자서 따라 들어가셨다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라고 연락 주시는 것보다 저희와 함께 새롭게 시작할 때 저희와 함께 하시는 게 수익률 정말 보다 더 빠르게 더 극대화하실 수 있으니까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놓치면 안 되는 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열 명, 선착순 열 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칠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